자, 안녕하세요. 황산갈매기입니다. 오늘은 에피소드2 운명의 땅 프라시아 전기 공식 유튜브에 영상이 하나 올라왔어요. 그 영상에 좀 주요하게 나오는 캐릭터가 있습니다. 이 누나가 있는데 누굴까요? <laughs> 많이들 궁금해 하실 겁니다. 이 도대체 누구길래 이렇게 나와가지고 뭐 사람 나오면은 자막이라고 딱 떠가지고 이름 뜨고 뭐 소속 뜨고 뭐 그렇게 나와야 되는데 누군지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이 누나가 누군지, 신규 직업이 나오는 건지, 아니 신규 파벌이 나오는 건지, NPC가 나오는 건지 그런 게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 황산갈매기가 조사를 해왔다. 먼저 시작하기 앞서가지고 광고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프라시아 전기 쿠폰 새로 나왔습니다. 요 8월 11일부로 새로 나왔고 오늘자 따끈따끈한 쿠폰입니다. 지난 쿠폰은 기간이 지났어요. 예, 요번 쿠폰은 프리미엄 강화 주문서 선택 상자 10개, 요 팔찌랑 목걸이 강화 주문서도 나오는 거죠. 그리고 황금 토템 1개 이렇게 나오고 17일까지 쿠폰 기간입니다. 1000명 제한되어 있고 쿠폰 번호는 이렇게 등록해 주시면 제가 보내드립니다. 예. 이분들은 이미 다 받아갔어요. 상점 우측 상단에 크리에이터 후원, 그리고 후원 코드 등록에 seagull8424를 입력하시고 1:1 오픈톡에 황산갈매기를 검색하셔서 입장하셔가지고 후원 등록 실사를 보여주시면 바로 쿠폰 지급합니다. 그리고 앞으로 나오는 것들, 제가 이 게임을 하고 있는 한 앞으로 여러분들의 쿠폰을 100% 다 책임지겠습니다. 예. 여러분들은 저의 후원 코드를 입력하시고 두 달에 한 번씩 갱신만 잘해주시면 된다. 예, 그래서 님 빼고 지금 다 받는 중. 다 제가 일일이 다 보내드렸기 때문에 요 감사 인사가 계속 오고 있죠. 예. 이렇게 한번 후원 등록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일단 내일 쇼케이스가 있습니다. 19시간 남았죠? 12일날 쇼케이스 진행하는데 여기서 뭐 전체적으로 공개를 할 것 같아요. 여기서 언급하고 있는 내용들이 신규 컨텐츠, 신규 지역, 그리고 신규 월드 컨텐츠 뭐 그런 것들, 서버 이런 것들을 발표할 것 같아요. 이런 것들을 발표하는데 요 컨텐츠 관련해가지고 이제 운명의 땅 사정약중이라는 이 영상이 올라왔습니다. 51만 명이 봤습니다. 이거는 찾아가지고 보는 게 아니라 유튜브 광고를 태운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여러분들, 저는 유튜브 프리미엄이라 가지고 광고를 한 번도 본 적 없는데 게임에 관심 있는 분들은 또 많이 걸려가지고 봤을 것 같습니다. 이 내용이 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예. 영상 한번 볼게요. 이 영상은 BGM이 그 저작권이 있어가지고 BGM 끄고 보겠습니다. 요 누나가 누군지 모르겠는 누나가 조사병단처럼 다 달려갑니다. 분신스러운 순간가요? 여기 거울 같은 데 나왔고 여기 보면은 스탠더들이 다 줄 서 있어요. 예, 암몬 같은 애들이, 나쁜 애들이 딱 나오고 요 누나가 달려가면서 포탈을 타면 달려가면서 마법을 뿅뿅. 야, 이게 뭐 신규 직업인가? 전투도 존내 잘하죠, 그죠? 뿅뿅 하면서 마법도 쓰고 다 처리하는 중, 혼자 독식하는 중, 보스 독식 중. 뿅뿅 하고 이렇게 눈에서 광선 딱 나오면서 전멸기. 하지만 어림도 없죠. 영지보스 등장. 영지보스 다 가지고 우리가 넬름에서 싸울 거는 거죠. 근데 여기서 똑같은 누나가 등장합니다. 예. 헐, 뭐지? 여기 위에서도 똑같은 누나가 등장하고 이러면서 프라시아 전기, 운명의 땅 사전 예약 중. 운명의 땅 컨텐츠가 이거라는 거죠. 뭔진 모르겠지만 이 영상에 그 운명의 땅이라는 컨텐츠가 담겨 있다는 거죠. 이게 도대체 뭔가 라는 거를 보겠습니다. 먼저 보면은 이 누나가 맞고 쓰러졌어요. 그죠? 혼자 독식 중인 누나가 영지보스 맞아가지고 쳐맞고 쓰러지는 중에 어떤 누나가 또 그 전이술사 타가지고 넘어왔습니다. 넘어왔는데 둘이 옷이 똑같아요. 내가 구해줄게. 힐 줄게. 고마워. 근데 생긴 게 똑같죠? 같은 병원에서 수술을 하셨나? <laughs> 그럴 수 있어요. 그럴 수 있어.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미인의 상이 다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뭐 같은 병원에서 하면 그럴 수 있습니다. 그래도 또 돌이켜봤더니 야, 이 위에도 여누나들이 이렇게 등장하고 있다. 여기 캐릭터를 알죠? 향사수 형님들이랑 주강 누나들, 그리고 황검, 환붕이, 지붕이 이렇게 있고, 환붕이, 지붕이 이렇게 스탠더들이 다 있어요. 스탠더들이 다 있는데 이 양반이 뭐길래 스탠더 분들이랑 같이 이렇게 있는 건가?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뭔가 신규 직업인가? 근데 저는 이 사람이 누군지 압니다. 예, 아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 게임을 꼼꼼하게 하고 스토리를 읽으신 분들은 아실 거고, 저는 이 이쁜 누나가 누군지 압니다. 왜냐? 썸네일에 이쁜 누나를 박으면 조회수가 20% 이상 상승한다는 통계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쁜 누나들 많이 찾거든요. 근데 뜬금없는 뭐 김태희님이라든지 뭐 그런 분들을 넣을 수는 없으니까 게임 내에 이제 이쁜 분들을 찾는데, 그러다 보니까 이 오펠리아라는 분이 있다. 파도 술사에, 파도 몰이에 오펠리아라는 분이 있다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건 딱 보자마자 아, 오펠리아구나 딱 아는 척 할 수 있었다. 오펠리아가 뭐길래 그러면은 요번 그 약속의 땅이라는 콘텐츠 나오냐? 오펠리아의 그 전기 파도 맞이의 전기를 보면은, 파도머리의 전기를 보면은 전쟁 능력이 있고 시간 틈바기에 대한 언급들이 있습니다. 예, 시간 틈바기에 언급들이 있다. 얘들이 뭐길래 전이를 막 이렇게 하냐 보면은 파도머리는 라인소프 엘프와 은고리의 자르바르 총회회 사이에서 태어난 혼혈목이다. 야, 말 존내 어렵죠. 근데 제가 딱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엘프는 엘프, 나쁜 놈, 우리가 맨날 때리는 그 나쁜 놈들. 그리고 자르바르 총회에는 앞제비들, 인간인데 은고리 앞제비들. 그러니까 엘프와 앞제비들 사이에서 태어난 하프엘프다. 하프엘프다고 보면 됩니다.
혼혈목이란 건 엘프가 파도 세계에 적응하기 위해서 인간을 통해서 낳은 혼혈들을 말하는 말이다. 일컫는 말이다. 이후 혼혈목들은 엘프 사이에서도 인간 사이에서도 환영받지 못하는 존재가 되었다. 파도몰이라고 하는 거는 파도 세계의 얽힘을 따라 먼 거리를 뛰어넘는 전이술을 사용하는 혼혈목 파벌이다. 하프엘프 파벌이란 겁니다. 그들은 이 특별한 능력으로 파벌과 스탠더들의 도움을 주면서 중립을 유지하고 있다. 이 전이술사 누나들이 있죠. 그 샘모마을 앞에도 있고 황금왕 앞에도 있고, 그렇게 전이술사 누나들이 요 파도몰이 출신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예쁜 거는 종이 다르다. 인간 종이 아니다. 님들과 종이 다르기 때문에 예쁜 겁니다. 제가 옛날에 지스타 갔을 때 느꼈어요. 지스타 가서 코스프레 하는 누나들 보면서 와, 이분들은 나랑 종이 다르구나 느꼈습니다. 저는 뭐 드워프, 오크 요쪽 이제 힘 캐릭 쪽이고, 요 누나들은 이제 하이엘프, 뭐 다크 엘프, 무슨 뭐 그런 엘프들이죠. 요 누나도 하프 엘프기 때문에 우리 그 D&D 룰로 보면은 하프 엘프 쪽이기 때문에 혼혈목, 요 게임에서 혼혈목이라는 컨셉으로 있는 거고, 그래서 이쁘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. 네, 농담 한번 해봤습니다. 여튼 요쪽이 전이술에 좀 특화되어 있는 캐릭터이고, 시간의 틈바귀도 요 캐릭터 오펠리아를 중심으로 진행될 것 같아요. 오펠리아 퀘스트를 좀 더 해봤어요. 좀 더 해보니까 오펠리아가 원래 평소에 아끼던 소년이 있습니다. 소년이 있는데 얘가 이벤트를 하다 보면 만나요. 만나는데 부쩍 큰 상태로 이렇게 만납니다. 의문의 전이술사. 넌 누구냐? 혹시 너 테리니? 이렇게 되는데 얘가 테리입니다. 그래, 나야, 오펠리아. 누나한테 왜 반말이니? 맞고 싶니? 이렇게 되는 거죠. 근데 요것도 얘도 우리 저기 보면은 잠깐 나와요. 예. 영상 그 전에 티저 영상에서 보신 분들 눈썰미 있는 분들 아시겠지만은 요 티저 영상에 나왔던 우주의 유일한 아이였지 이러면서 폼 잡고 있는 애 눈깔 딱 하면서 이렇게 뭔가 쏘고 있는지 뭐 봉인을 풀고 있는지 아니면 묶여 포로로 잡혔는지 모르겠어요. 요 캐릭터랑 얘랑 동일한 것 같다. 목걸이가 지금 동일하죠. 목걸이가 동일하고 망토 쓰고 있고 약간 이목구비는 여기도 뾰족하긴 한데 고개를 숙여서 그런 것 같고, 그래서 오펠리아 테리를 중심으로 스토리가 진행될 것 같다. 저기 시간의 틈밖이라는 지역에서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. 요 친구가 스토리상 오펠리아 같은 경우는 중립, 엘프든 뭐 인간이든 나는 그냥 그 톨게이트 요것만 받으면 그만이지 라는 느낌으로 우리의 생존을 추구하는 자르바르 총회랑 엘프랑 스탠더들 사이에서 그런 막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컨셉인데, 테리 같은 경우는 약간 강경파입니다. 야, 엘프 저 새끼들 대세는 다 지났습니다. 이제는 인간의 시대입니다. 이 다 엘프를 몰아내고 우리 진정한 파도술 진정한 얽힘을 활용하는 그런 거를 해보자. 그런 강경파입니다. 제가 대충 볼 땐 그래요. 아닐 수도 있습니다. 스토리 대충 본 결과 그런 느낌이고, 그래서 테리랑 오펠리아랑 약간 갈등이 있고, 오펠리아한테 아 정신 똑바로 차리고 누나도 저 엘프 편 들지 말고 저 자르바르 총회 앞제비들 은고리 애들 편 들지 말고 이쪽에 편에 서십시오. 입장을 똑바로 해야지 그 대빵이 그러니까 저기 우리가 좆되고 있는 거 아닙니까? 라고 일침갓을 해요. 일침을 놓는 그런 캐릭터다. 근데 뭐 앞으로 요 운명의 땅이라는 컨텐츠가 나오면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그 이후의 컨텐츠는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은 궁금하네요. 예, 궁금한 분들도 있고 알바노인 분들도 있고, 여튼 요런 지역을 통해 가지고 아까 그 오펠리아가 숑 들어간 것처럼 시간의 땅이란데 숑 들어갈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. 여기는 요쪽에 있을 것으로 예상돼요. 예, 파도머리 퀘스트가 요쪽에 파도머리 파벌이 요쪽에서 나오고 요쪽 중심으로 나오기 때문에 요 동쪽인 여기에 봉인되어 있는 시간의 틈바귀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실제로 설정상으로도 리네아 대륙의 라인소프 동쪽에 봉인된 시기가 있다라고 얘기가 되고 있어요. 그래서 요 지역에 순간이동 탈 수 있는 그게 나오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합니다. 근데 사실 요런 스토리나 설정 같은 거는 솔직히 알바노다. <laughs> 관심 있는 분들은 찾아서 보시는데, 그래가지고 요번에 영상 또 나와가지고 뭐 이게 신규 직업이다 그런 분들도 많이 계시고, 뭐 신규 스탠스가 나오는 거 아니냐, 스탠더가 나오는 거 아니냐 그런 얘기들도 있어가지고, 그래서 제가 뭐 익숙한 얼굴이길래 한번 아는 척 한번 해봤습니다. 여러분들 중요한 거는 이제 DLC 저 약속의 땅이 오픈, 운명의 땅이 오픈되고 나서 쿠폰을 뭘 줄 것이냐 내놔. <laughs> 쿠폰이 뭘 줄지 내일 좀 얘기를 할까요? 내일 쇼케이스 하는데 거기서 좀 언급을 할지 안 할지 또 궁금한 부분이고, 22일 날 운명의 땅이 업데이트 되면은 시간 틈박이라는 곳이 어쨌든 cross realm 컨텐츠, 게임적으로는 타 서버와 같이 싸울 수 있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, 아까 봤던 오펠리아가 막 다 똑같은 애들이 여기저기 나오잖아요. 그게 1서버 오펠리아, 2서버 오펠리아, 3서버 오펠리아 그렇게 각각 나오는 것 같아요. 게임 설정상으로는 공간도 전이할 수 있지만 우리가 시간도 전이할 수 있다. 그래서 과거 시대의 나, 과거 시대의 오펠리아, 하루 뒤에 오펠리아, 이틀 뒤에 오펠리아, 뭐 그런 것처럼 그런 컨셉으로 나오는 것 같은데, 여튼 게임적으로는 플레이적으로는 1서버에 누구, 2서버에 누구, 1서버 갈매기 vs 2서버 갈매기 요렇게 붙는 거죠. 요렇게 붙는 월드 컨텐츠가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굉장히 재밌을 것 같고, 그래서 내일 진행되는 쇼케이스 제가 생방송으로 진행합니다. 생방송으로 중계를 하겠습니다. 예. 진행하는 게 아니라 하는 거 도방을 할게요. 생방송 켜가지고 같이 볼 수 있도록 3시부터 하니까 한 2시 정도에 방송 켜가지고 같이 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 월드 컨텐츠가 나오면 시겔 월드 컨텐츠 중계도 이 황산갈매기와 함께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재밌게 최대한 제 라인에 속해 있으니까 쟁 같은 것도 같이 할 수 있을 거예요. 물론 컨텐츠가 뭐 어떻게 날지 모르겠습니다. 구도가 빨리 끝나가지고 진짜 그 서버 내 구도처럼 그냥 노잼 구도가 될 수도 있고, 진짜 뭐 그 기간 내로 박터지게 싸울 수도 있는데, 시겔 월드 컨텐츠 중계도 쟁이 활발하게 진행된다면은 황산갈매기와 함께 같이 봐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이 누난 누구일까 컨텐츠 한번 다뤄봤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 아까 말씀드렸던 그 후원 코드까지 입력해주시면, 인증해주시면은 앞으로 여러분들 쿠폰 걱정 없이 평생 이렇게 게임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이상으로 황산갈매기였습니다. 끼룩끼룩 감사합니다.